안녕하세요. 케이지오토입니다. 케이지오토에서 신제품이 나옵니다. KGC 시리즈이며 센서 커넥터 플러그 앤 소켓입니다. 타사 대비 우수한 품질로 나옵니다. 혁명 구성입니다. 제품의 사양입니다. 주요 부품 재질입니다. 주요 설명입니다. 제품 외형입니다. 제품 외형입니다. 제품 외형입니다. 제품 외형입니다. 사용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사용하려는 전선 사양에 적합한 소켓과 플러그를 준비합니다. 소켓 플러그의 와이어를 아래와 같이 끝까지 삽입합니다. 치공구 압입 플라이어 등을 이용하여 커넥터 전체 면에 힘이 가해지도록 압점합니다. 압접 상태가 올바르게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바디의 수평 라인까지 완전히 조립되어 있는지 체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